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2배속 해볼게요. 처음부터 일단 300발 떴습니다. 뭐할까? 시민 한 마리 버전은 좀 잘 선택하셔야 돼요. 수집. 좋아, 우리 같이 수집인가요? 그럼 저는 간식 있고, 저도 간식 갈게요. 아, 당장 간식이 필요 없긴 하겠다, 그죠? 왜냐면 생각해보니까 제 테란이라서 1라운드 때 쓸 수가 없습니다. 간식을 가려다가 그냥 과열 갈게요. 01업 찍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다행히 뭐 아칸이나 이런 친구 없어요. 진짜 다행입니다. 나가셨고 개척 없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나마 좀 빨리 모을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여기서 울트라 너무 알짱알짱거려가지고 오히려 이분이 이득 받습니다. 이미 여기 도착할 때는 울트라가 좀 어딘가 아파. 아, 이거 뭐 너무 힘든데요. 됐어, 이제 모이지 않을까? 어? <laughs> 그렇게 많이 있었는데 못 모았다고요? 나가셨고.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근데 어떻게 얘만 이렇게 멈춰있을 수가 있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움직이네 이제. 난 꼴찌. 파랑님 히드라 너무 세죠? 거기다 간식이어서 좀 변수가 많습니다. 웹도 있어. 웹도 쓰는데? 아, 이분 거네? 와, 녹겠다. 큰일났다. 빨리 딴 데 가서 그냥 킬하고 나와야겠는데? 저 좀 빠지면 들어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요, 전 좀 봐주세요. 오우. <laughs> 예? 나 영화 하나 빨리 뽑아야 됩니다. 저 제발 아임들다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 저는. 부탁할게. 아, 이러면 견제 못하거든요. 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도망가자, 일단. 너무 많이 들어맞았고요. 커세 어딨죠? 어? 죽었나 혹시?
설마 죽었어요? Nice.
Upgrade complete.
제가 커세어 무서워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근데 커서가 죽었으면은 좋아, 엄마는 좀 빨리빨리 해둡시다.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왜 안 하는지 솔직히 이유는 모르겠어. 아, 빈결이 있네? 아, 빈결이 맞네요. 그죠? 이 두 분 다 빈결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까 싸워가지고 이분이 일로 가는 건가요? <laughs> 할 말 다 하고 팩트 날리니까 <laughs> 바로 욕하죠. 아, 그때 이쪽이 너무 심심하다. 제 쪽이 너무 심심해요, 지금 보면. 이분은 막혀서 안 나오고 공중 말고는 안 나옵니다. 잠깐, 빈결 쓰겠지 당연히. 근데 이 정도 숫자면 사실 빈결을 써도 이길 것 같거든요, 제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빈결 누가 또 올텐데 안 와?
Not enough minerals.
그녀는 바람둥이가 좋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Upgrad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오, 다 나가요.
Not enough minerals.
그냥 오는 거예요?
Upgrade
이분 1cm.
minerals.
너무 많이 해놓읍시다. 디파가 있으시네.
Not enough minerals. Upgrade.
지금 이분 거의 kill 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일단 저거 먼저 끝냅시다. 근데 이번 판은 좀 쉽게 쉽게 나가시는데 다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라고님 더 좋죠 사실. 무적 상태 되고 9초 동안. 9초 무적은 세다, 그죠? 이게 빈결이라서 하나하나 그게 되거든요, 여러분. 아, 손해야. 와, 내 배틀. 많은 시간 동안 모았는데. 이거 좀 깨자. 건물 안 부시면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야, 인내 같아. 그죠? 아, 물론 인내처럼 그렇게 길지 않고 세진 않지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끝내러 갑시다. 저분 당분간 좀 신경 쓰지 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수집이에요. 영웅만 안 주면 되겠다. 그죠? <clears throat> 흰님 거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정린이 두 마리예요?
Upgrade complete.
얘 패시브가 바뀌었구나. 이게 그녀는 바람둥이면 패시브가 이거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ylon을 깨면은 바꿀 수 있는 유닛 바꿀 수 있는 시민 하나. 여기 시민 아닙니다. 여기 시민이에요. 아, 계속 무적이라서 뭐 너무 좋은데? 이제 아무것도 없죠. 끝내러 가자. 어? 저랑 동맹하셨나요 혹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풀었네. 네, 이번 끝내고 빨리. 킬 먹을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아, 그냥 나도? 진짜 3000 킬 되면 진짜 다릅니다. 딱 끝내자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바꿀 수 있는 시민 나가셨고, 나가셨고.
Upgrade complete.
Swarm 뿌렸는데 자살 swarm이었나봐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아, 근데 K야? 업이 근데 굉장합니다. 배틀 좀 섞여있긴 한데 의미 없고 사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딜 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잡아볼까?
Upgrade complete.
이제 무적, 일단 무적 좋습니다. 좋아요. 무적 돼가지고 좀 많이 죽었죠? 위로 오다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져 있자. 그냥 무조건 꼬라박 해가지고 잡고. 골리앗 죽습니다. 죽었고.
괜찮아, 아직 뒤에 많아요. 이미지 좋습니다. 상대는? 데미지 되나? 아, 데미지 넘네. 이분 안 바꾸면 끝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바꿀 시민은 많으셔. 자, K 안 되고요. 사실 이미지 이길 수 있는 게 뭐 많진 않아요. 지상에선 많이 없지, 그죠? 자, 과열 30% 증가, 아, 50% 증가. 이게 제 과열의 무서움이거든요, 여러분. 굉장히 끊임없이 나옵니다. 일단 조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조이고 내려갑시다. 공중 아니면 나왔네. 저도 바꿔줍시다, 맞춰서. 푼제리? 근데 히드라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됐어. 근데 이렇게 잡혔으면은 뭐 뮤탈 떠도 이제 안 되죠. 그죠? 정말 끊임없습니다, 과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 과열의 무서움이에요, 이게. 능력이 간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무적을 할 수는 있어. 잡았고 그냥 나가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